여우수아 20장. 여우아께서 여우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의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기에 서서 그 성읍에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랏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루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나목과 문하세 지파 중에서 바상곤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요약. 여우수와 20장은 여우와의 명령에 따라 도피성을 지정하는 내용입니다. 도피성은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해 보복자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도망하는 곳으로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길르앗, 라못, 바상 곤란이 선정되었습니다. 도피한 사람은 성읍 장로들에게 사건을 설명하고 재판을 기다려야 하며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야 본래 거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도피성은 이스라엘 자손뿐 아니라 거류민을 위한 보호처로 지정되었습니다.